이천이십이 키노라이츠 어워즈는 트렌드 데이터 키노라이츠 유저를 대상으로 한 투표 결과 키노라이츠 평점을 합산해 총 여덟 개 부문에서 올해의 작품 및 배우를 선정했습니다. 키노 인증 작품은 삼백 편 이상의 콘텐츠를 감상하고 리뷰를 남긴 인증회원이 평가한 신호등 평점 지수와 평가수 등을 복합적으로 고려해 높은 평가를 받은 작품을 의미합니다. 이번 발표에 따르면 박해일 씨는 올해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과 이순신 장군 시리즈 한산용의 출연까지 두 작품에서 연이어 큰 활약을 펼친 끝에 오티티 이용자들의 압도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한편 여자 배우 부문은 가장 많은 표를 얻은 박은빈 씨를 필두로 김혜수 씨와 김태리 씨가 뒤를 이었습니다. 외국 배우 가운데는 박해일 씨와 헤어질 결심에서 호흡을 맞춘 탕웨이와 영화 탑건 매버릭의 톰 크루즈가 각각 남녀 일 위로 선정됐습니다. 후보작 기준은 지난해 십이월 일일부터 올해 십일월 삼십일까지 국내에서 개봉 및 스트리밍으로 공개된 작품 가운데 키노 인증 작품으로 선정된 작품입니다.